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새벽나라 큐티 시간입니다. 함께 말씀을 나눌 주하늘 전도사입니다. 우리는 종종 생각합니다. 내가 열심히 했는데 왜 마지막은 이렇게 끝나지? 또는 하나님은 왜 때로는 우리에게 멈추라고 하실까? 오늘 큐티 본문은 이 질문들의 답을 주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이끌던 위대한 제사장 아론. 그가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멈춰야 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의 마지막 모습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줄까요? 그런데 하나님을 따라 사는 삶에서는 이러한 순간에도 배워야 할 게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그러한 중요한 교훈을 만나게 됩니다. 오늘 주제는 멈춤을 아는 사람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으로 갔습니다. 에돔 경계 가까이에 있는 호르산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론은 자기 조상에게 돌아갈 것이다. 너희 둘이 므리바 물에서 내 명령을 거역했기 때문에 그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는 그 땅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호르산으로 데려가라. 아론의 겉옷을 벗겨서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혀라. 아론은 그 선조들에게로 돌아가리니 그가 거기서 죽을 것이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했습니다. 그들은 온 회중이 보는 앞에서 호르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모세가 아론의 겉옷을 벗겨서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혔습니다. 아론이 거기 산꼭대기에서 죽었습니다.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온 회중이 아론이 죽었다는 소식을 알게 되자 이스라엘 온 집은 삼십 일 동안 아론의 죽음을 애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 여정에서 광야를 지나 호르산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입니다. 에돔 경계 가까이에 있는 호르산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론은 자기 조상에게 돌아갈 것이다. 너희 둘이 므리바 물에서 내 명령을 거역했기 때문에 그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는 그 땅으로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결국 호르산을, 호르산 꼭대기에서 그 말씀은 성취되었습니다. 아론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음을 맞게 된 이유는 므리바샘 사건이라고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므리바샘 사건은 무엇인가요? 순간적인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였던 사건이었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백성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신실하심을 드러내야 할 책무가 있었는데 순간적인 분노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말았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을 코앞에 두고 지도자 아론을 잃는 큰 상실을 겪었습니다. 백성들은 삼십 일 동안 슬퍼하며 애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론의 불순종을 엄하게 다루신 것은 단순한 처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백성은 순종을 배워야 하기 때문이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아니신가요? 근데 왜 이렇게 엄격하세요? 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를 모두 가지신 분입니다. 은혜만 강조하고 공의는 무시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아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시편 구십팔 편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땅을 심판하러 오신다. 그분은 세상을 정의롭게 심판하시고 사람들을 공정하게 심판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장차 세상을 심판하시고 우리의 삶을 공정하게 평가하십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의 태도를 배워야 합니다. 믿음은 마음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선한 열매로 드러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이 죽고 난 후 그 역할을 맡을 인물을 세우십니다. 그 내용이 담겨있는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론의 겉옷을 벗겨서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혀라. 아론은 그 선조들에게로 돌아가리니 그가 거기서 죽을 것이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했습니다. 그들은 온 회중이 보는 앞에서 호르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모세가 아론의 겉옷을 벗겨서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혔습니다. 아론이 거기 산 꼭대기에서 죽었습니다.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아론이 죽자 모세는 아론의 제사장 의복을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옷 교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이 세대를 넘어 이어진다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아론은 사십 년 넘게 제사장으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 기간 동안 실수도 있었지만 그는 맡겨진 사명을 성실히 감당했습니다. 아론의 죽음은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아무리 위대하고 존경받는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는 잠시 쓰임받는 도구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시작과 완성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좋은 지도자, 지도자들을 통해 신앙을 배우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유명한 설교자, 훌륭한 선생님에게 영향을 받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을 맞이한 아론처럼 그 어떤 지도자도 결국은 흙으로 돌아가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실 때 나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는 다른 어떤 사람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멈추시면 멈출 줄 알고 가게 하시면 기꺼이 가야 하는 존재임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아론은 그러한 멈춤을 아는 존재였습니다. 아론은 오늘 본문에서 모든 과정에서 단 한마디의 불평과 원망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묵묵히 자신의 마지막을 받아들이는 겸허한 모습인 듯 합니다. 오래전 므리바에서 행했던 불순종의 모습을 반복하지 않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징계를 묵묵히 받아들이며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생각나게 합니다. 아무런 흠도 죄도 없으시지만 묵묵히 자신의 십자가를 지셨던 예수님의 그 순종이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순종으로부터 이루어졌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은 순종하는 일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사람의 노력이나 탁월함으로 그 뜻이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진짜 우리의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구원의 성취자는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러니 사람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만 기대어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맡겨주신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게 해주시옵소서. 결과보다 하나님과 함께한 여정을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사람보다 영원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기억하며 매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